네, 안녕하세요. 네, 천국 가시나무입니다. 네, 이 요새 이제 사람들이 봄이 되니까 이제 꽃도 심고 이제 뭐 들 여기에 뭐 보면은 뭐 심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리고 저희도 이제 두릅을 판 이제 심고 판매한 지가 어 이제 한 사 년 정도 됐는데 어, 두릅 묘목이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고 순도 많이 나가는 이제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이 두릅 철이에요. 그래서 어, 저희가 그 두릅을 이제 음, 전지하는 과정 또 뭐 판매하는 그 뭐 이런 과정들은 계속 올려서 유튜브에든 어디에든 많이 있는데 어, 지금 이제 심는 처음부터 심는 과정을 너무 오래돼서 일부러 저희 하우 저희 집의 하우스 옆에 네, 땅을 일부러 만들어 가지고 그 이제 심는 이제 묘목을 가지러 택배를 거의 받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이제 가지러 오시는 분들도 많고 또 와서 어떻게 전지를 하고 어떻게 심는지 이제 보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어 지금 이렇게 두둑을 이제 만들었어요. 네. 두릅을 심을 때 이렇게 두둑을 만드는 이유는 어 이제 경사가 진데, 이렇게 비탈진대나 임야는 이제 경사가 이렇게 있어서 물이 이제 장마철이 돼도 어 물이 막 고이고 이러는 게 없어서 어 괜찮은데, 이 두릅이 요 친구들은 물을 좋아하기도 하고 굉장히 싫어하기도 하는 아이들이에요. 좀 얘네들이 좀 까칠해요. 그래서 어, 그 두릅들을 이렇게 저희는 여기가 밭이고 조금 이제 어, 이쪽 저기가 물섬이 아예 없는데도 약간 좀 저기 해서 두둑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밭은 두둑을 만드는 게 나쁠 거는 전혀 없는 거죠. 좋으면 좋아도 나쁘지는 않죠. 네, 그래서 두둑을 만들어서 지금 비닐 멀칭을 했어요. 왜냐면은 어, 비닐 멀칭을 안 하고 지금 저희 아저씨가 지금 두릅을 심, 심어 나가고 있는데 풀이 여기에 막 나요. 풀이 나다 보면은 얘 옆으로도 풀이 나죠. 그러다 보면 잘못하면 얘가 뽑혀요. 왜? 자리를 딱 안 잡았기 때문에 뿌리가. 그래서 고기에 풀 나는 것들을 예, 첫 해에는 막아주기 위해서 네, 두릅을 비닐을 멀칭을 쳐주죠. 네. 그리고 이제 어, 이 이제 가끔 고랑에 난 이 지금 여기가 다니는 쪽의 길이 이제 어, 이제 고랑이라고도 하고 순을 딸려면 이렇게 다녀야 되는데, 여기도 비닐을 이제 안 하면은 풀이 엄청나요. 네, 풀이 엄청나기 때문에 이걸 약을 주면 안 돼요, 뭐 이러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굳이 약을 줄 필요는 없죠. 그래서 첫 해에 풀 한 세네 번은 뽑아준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게 싫으면은 잡초 매트를 아예 깔아버리던가, 어, 이렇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평소 저희가 임야에 다 있어서 거기까지 가서 바쁜데 이제 손님들을 모시고 그쪽으로 가기가 힘들어서 그냥 요쪽에다가 이제 심는 거예요. 샘플로 이제, 어, 체험 이제 고객님들 와서 보시고 눈으로 보시고, 음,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눈으로 보시고 판단하는 게 훨씬 빠르기 때문에 그 체험장 같은 이제 그런 곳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그래서 잡초 매트도 다 깔아버릴 거예요. 뭐 옆에 나는 순들은 어, 이제 순을 뽑기 위해서 여기다가는 자, 보통 이제 비닐을 안 치는 이유가, 잡초 매트도 안 치는 이유가 내년 후년 되면은 이 고랑에 이게 순들이 올라와요. 원래 두릅이 예, 뿌리 번식이 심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고랑에 올라오는 것들을 이제 뽑아서 저희가 이제 판매를 하고 이러는 건데, 저희는 워낙 이제 임야에 많이 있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할 일이 없으니까 이쪽에서 잡초 매트를 깔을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잡초 매트를 깔을 거고, 어, 보통 이제 심는 간격은 이제 저희가 원칙적으로 할 때는 요 두, 두릅과 두릅 사이가 육십 센티미터, 그리고 요쪽에서 이 고랑과 고랑, 지금 요 비닐 두릅에서 여기 사이가 일 미터, 요렇게 두고서 어, 지금 묘목을 보통 이렇게 이제 심고, 여기는 다녀야 되니까 이렇게 다니는 이제 그런 이제 길인데, 어, 어, 남녀혼이 안녕하세요. <laughs> 네네, 반가워요. 네, 그래서 저희들이, 아, 두릅이에요. 지금 요게 두릅나무라고도 하고, 두름, 그러니까 참두릅을 지금 심는 과정을 여러분들이 하도 이제 문의를 많이 하셔서, 네, 한번 올려드리려고, 네, 저희 집 옆에 하우스 쪽에, 네, 일부러 땅을 만들어서 지금 오늘 두두, 두릅을 심는 과정을 좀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두둑을 만들어서 비닐 멀칭을 한 다음에, 네, 이렇게 두둑이 약간 있어요. 네, 참두릅이에요. 네, 그래서 두둑을 만들어서 네, 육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두릅을 심고, 네, 그리고서 이제 이 비닐을 치는 이유는 첫 해에는, 어, 딸이 이제 이 뿌리가 올해는, 네, 올해는 못 먹고요. 내년부터 이제 첫 수확이에요. 올해는 순이 나와도 아무것도 건들지 말아야 되고요. 내년에부터 이제 온순, 첫 번째 나오는 이제 위에 온순 하고 엽순 다 먹을 수 있어요. 네. 네. <laughs> 제일 먼저 아마 나 사월달, 오월달 요때 수확하는 거라, 네, 참두릅이 단가도 세고, 네, 가격도 그렇, 이제 좋을 뿐만 아니라 맛도 굉장히 좋아요. 건강, 건강한 이제 밥상에는 꼭 이제 건, 이 제철 나물 같은 거라든가 뭐 이런 거는 꼭 드셔줘야지만이, 어, 저희들의 건강을 지키잖아요. 고개 하나가 꼽히는 게 이 두릅이에요. 뭐 신품종으로 뭐 민두릅도 나오고 뭐 다 나왔어요. 여름두릅도 하고 나오고 했는데 아직까지는 참두릅이, 네, 최고 인기가 많아요. 참두릅이. 그래서, 음, 이렇게 지금 뿌리를 굉장히 뭉툭하게 잘랐죠. 그래도 돼요. 왜냐면은 이 군형에 굉장히 조그만데 얘네들을 이렇게 집어넣으려고 하면은 너무 커도 안 뿌리가 저게도 안 들어가고, 네, 제가 처음에 오 년 전에 이제 두릅을 심었을 때 요런 거를 두릅을 심고 죽었나 살았나 매일 가서 들여다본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얘네들이 엄청나게 이제 커지는 거 보면서 어머 세상에 저런 뿌리에서 어 저기에도 두릅이 사는구나. 네, 그래가지고 제가 <laughs> 깜짝 놀란 적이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두릅 묘목이 전국에서, 네, 전국에서 지금 주문들이 지금 굉장히 들어오고 있고, 음, 두릅은 이제 묘목을 판매하는 건데, 음, 여기서 이제, 이제 보통 지금 막 군산 쪽이나 뭐, 수, 뭐, 강원도 쪽 뭐 이런데 산을 개간해서, 네, 두릅을 심는 데가 지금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러니까 빈 산에 그냥 나무만 무성하고 돈도 안 돼. 그러니까 어, 이 산에다가 두릅을 심어서, 네, 이제 이제 제 수입의 창출 효과도 내고 그러려고 사람들이 지금 산 개강을, 임야를 갖고 계시는 분들이 산 개강을 해가지고 두릅을 심는 데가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러니까 몇만 주가 들어가죠. 네, 그래서 지금 요 두릅이 한 주에 보통 이천 원 막 이렇게 이제 이천오백 원 파는 데도 있고 삼천 원 파는 데도 있고 막 많더라고요. 근데 요거를 심어서 여기에서 눈 세 개를 놔두고 이제 눈 두 개나 세 개를 놔두고 심는 거거든요. 근데 요 눈, 요걸 눈이라고 해요. 이렇게 요렇게 가, 갈라진 데를. 그러니까 두 개를 놔두고 지금 이제 때, 때로는 세 개를 놔두고 두 개 내지 세 개가 이제 순이 올라, 이제 가지가 올라오는 건데, 그러면 하나 나무에 가지가 세 개가 올라오면은 여기서 온순을 세 개를 따는 거예요. 곁순은 놔두고. 그럼 일 킬로그램에 보통 큰 거는 일곱, 여덟, 열 몇 개가 일 킬로그램거든요. 그럼 삼만 원이 넘어요. 그러면은 본 원가는 첫 해에 다 뽑는다고 보면 되죠. 그리고 이제 수확을 하고 또 이렇게 두 개를 놔두고 자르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 다음에는 여기서 지금 하나였던 나무가 네, 여기서 두 개, 하나, 두 개가 나오고 그걸 또 저, 수확을 하고 전지를 하면은 거기서 두 개가 또 나오고 요 한 나무의 엄마 나무 하나를 키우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새끼를 계속 낳는 거야. 한 해 지나면. 그러니까 한 해만 지나면은 한 나무에서 새끼들이 두 가지들이 올라오니까 굉장히 짱짱하죠. 그러니까 이 나무 묘목값 뭐 많이 하시면은 뭐, 뭐 저희가 뭐 천이백 원 전지해서 천이백 원 뭐 이렇게 천삼백 원도 팔고 뭐 낮주는 뭐 다 가격이 다른데 그거 사가지고 첫 해면은, 첫 해도, 첫 해면은 원가 다 뽑아요. 그러니까 전부 다 인건비 들여서 묘목 심어도 그 다음에 내년부터는 돈이 막 벌어지니까 네, 참두릅들을 다 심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저 올해는, 어, 지금 두릅을 심는 과정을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이렇게 땅이 있어요. 그러면은 로타리를 쳐면은 이렇게 고랑이 생기잖아요. 이렇게 두둑을 만드는 거예요. 두둑을 만든 다음에 두둑에다가 비닐 멀칭을 해준 다음에 네, 거기다가 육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두릅을 심는 거죠. 네, 이렇게 흙이 덮여져 있는 구녕구녕이 두릅이 지금 시-, 심-, 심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심고 나면은 올해는 아무것도 안 해주면 돼요.
어, 지금 내일 비 소식이 있어서 부지런히 심는 거예요. 네, 그리고 여기에 지금, 음, 셔츠를 입으신 분은 저희 남편이고, 네, 여기에 지금, 어, 밀짚 모자 같은 뭐, 저 모자, 예, 회색 옷을 입은 분은 저희 사이고, 저희 집 남자들은, 어, 보통 다른 남자들의 한 사람이 한 세 사람, 두 사람 역할은 한, 한다고 보면 돼요. 그 정도로 일을 잘하고 모든 이제 다자, 다재다능한, 이제는 완전 전기면 전기, 건, 건축이면 건축, <laughs> 농사면 농사, 판매면 판매, 못하는 게 없는 천국농장, 네, 네, 농업회사 법인 유한회사, 사단, 예, 유한회사가 돼버렸죠. 네. 이제 그래서, 어, 저희 천국농장을 모르시는 분들이 거의 열 명 중에 한 명이나 계실까? 네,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저희는, 어, 보통들 주인들은 잘 안 하고 인부들을 써서 일을 많이 시켜요. 근데 저희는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저희가 다 해요. 사람 쓰고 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고, 수확할 때 몇십 명씩 들어가고 이렇게 투입이 될 때는 사람을 쓰지만은 다 직접 저희가 하고 하기 때문에 더 정성껏 심고 더 확실하게, 네, 일을 하는 편이죠. 네, 그래서 두릅 심는 과정이 굉장히 어려워들 하시고 궁금해 하시는데, 요렇게 간단하다는 거, 누구나 다, 다 심을 수 있다는 거, 네, 염려하지 마시고요. 어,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저도 지금 심어야 되기 때문에, 어, 이렇게 간단하게 두릅 처음 심는 과정을, 네, 여러분한테 잠시 알려드렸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어, 내일 비가 온대요. 그래서 부지런히 일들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오늘 하루도 모두 행복하시고, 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남녀님, 네, 감사합니다.